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예전에는 가볍게 들던 물건이 요즘은 버겁게 느껴진다거나 한번 넘어지면 회복이 예전 같지 않다고 느낀 적 말입니다. 단순히 나이를 먹어서 그런 걸까요? 사실 그 배경에는 근육의 노화라는 아주 중요한 문제가 숨어 있습니다. 근육은 단순히 힘을 내는 조직이 아닙니다. 우리 몸의 대사와 혈당 조절 그리고 균형 감각까지 담당하는 핵심 기관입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서른 살 이후부터는 해마다 조금씩 줄어들고 관리하지 않으면 나도 모르게 빠른 속도로 사라져버립니다. 그 결과 체중은 쉽게 늘고 혈당은 잘 잡히지 않고 작은 충격에도 뼈가 쉽게 부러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같은 나이에 두 사람이 있다고 가정해 봅시다. 한 분은 꾸준히 근력 운동을 하고 단백질을 챙겨 드셨고 다른 한 분은 걷기만 하셨습니다. 십 년 후 두 사람의 근육량과 건강 상태는 확연히 달라집니다. 앞의 분은 여전히 활기차게 생활하지만 다른 한 분은 계단 오르기가 힘들고 낙상 위험도 훨씬 커집니다. 같은 나이인데도 생활의 질이 이렇게 극적으로 달라질 수 있는 겁니다. 걷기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심폐 건강에는 도움이 되지만 근육을 직접 유지하려면 스쿼트, 푸시업, 아령 들기 같은 근력 운동이 꼭 필요합니다. 처음부터 무겁게 할 필요도 없습니다. 의자에 앉았다 일어나기를 반복하거나 물병을 들고 팔 운동을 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효과가 있습니다. 중요한 건 꾸준함입니다. 일주일에 두세 번만이라도 근육을 자극하는 습관을 들이면 달라집니다. 여기에 단백질 섭취도 반드시 따라야 합니다. 근육은 자극을 주면 회복하는 과정에서 성장하는데 그 재료가 바로 단백질입니다. 두부, 달걀, 생선, 살코기 같은 음식을 골고루 드셔야 합니다. 운동만 하고 단백질을 소홀히 하면 마치 공사판에 벽돌이 없는 것과 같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사실은 근육은 나이가 들어도 다시 키울 수 있다는 점입니다. 실제 연구에 따르면 칠십 세, 팔십 세에도 근육량을 늘린 사례가 많습니다. 지금이라도 시작하면 늦지 않습니다. 오늘 당장 스쿼트 열 번, 푸시업 다섯 번만 해도 내일의 몸은 달라집니다. 정리하자면 근육은 단순히 젊을 때의 체력을 지켜주는 게 아니라 백 세 시대를 건강하게 살아가는 핵심 자산입니다. 대사, 혈당, 균형, 회복력 모두 근육과 연결돼 있습니다. 근육을 잃는 순간 건강 수명도 함께 짧아집니다. 여러분은 근육 건강을 위해 어떤 노력을 하고 계신가요? 작은 습관이 미래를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을 나눠주시면 많은 분들에게 큰 힘이 될 겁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앞으로도 건강한 노후를 위한 중요한 정보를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